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429장 함께 찬송하심으로 6월 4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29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시간 함께 중보의 기도 들으실 때 우리 동역하고 있는 선교지와 구제하고 있는 기관과 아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18곳 선교지와 동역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조계진 선교사님, 필리핀의 심재규 선교사님, 김종필 선교사님, 인도의 김경미 선교사님, 임현필 선교사님, 캄보디아 엄갈렙 선교사님, 일본의 이성원 선교사님, 중동 사역하는 SWM 선교회, 러시아에서 사역하시는 이산지 선교사님, 미전도 종족 사역하는 박태수 선교사님과 세종의 고려대 홍익대 사역하는 CCC와 텍사스에서 유학생 사역하는 김영수 간사님과 서울 CCC 이현균 간사님, 서울대 SFC 사역하시는 민영훈 간사님, 서울지역 SFC와 대만의 조아영 선교사님, 또 문기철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월드비전, 영명보육원, 홀트 아침뜰과 부강면의 지역원센터 아이들과 그 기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베트남에서, 필리핀에서, 인도에서, 캄보디아에서, 일본에서, 중동에서, 러시아에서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미전도 종족들을 위해서 세종의 고려대 홍익대, 텍사스에서, 서울에서, 서울대에서, 대만에서, 또한 신학교에서, 가정에서 사역하고 있는 주님의 귀한 선교사님들 있습니다. 주여, 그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중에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정상적인 사역이 불가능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혼란스럽고 두려운 가운데 주님, 이 모든 상황을 주님께서 주관하시기에 우리는 그저 맡기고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선교지에서 사역하고 있는 선교사님들 돌보시고 주님 지켜 보호하여 주시며 한국에 들어와 있는 선교사님들 잘 쉬고 다시 충전하여 맡겨진 사명 온전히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는 다 알지 못하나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기도하고 그들을 믿고 맡기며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역사에 동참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돕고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월드비전을 통해 주님, 우리가 돕고 있는 아이들 기억하여 주옵시고 세종의 영명보육원과 대전의 홀트 아침뜰과 저 부강면의 지역아동센터 아이들 기억하여 주시어서 어려운 중에 자라나는 이 귀한 생명들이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건강하게 자라나게 하시고 그 기관의 종사자들이 선한 양심으로 아이들을 돌보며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시대가 점점 더 어려워져 갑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 교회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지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의 손길이 필요한 그곳에, 힘이 필요한 그곳에 우리가 함께 기도로 힘을 모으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며 은혜의 통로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할 수 있는 것들을 보이시고 할 수 있는 곳에 연결시켜 주시고 함께 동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이 어려운 중에 선교지에서 선교사역 감당하며 또 상황이 여의치 않아 한국으로 돌아온 우리 모든 사역자들 기억하여 주옵소서. 혼란스러운 때를 평안하게 보내게 하시고 주여 우리를 사용하사 그들을 위로하며 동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제하는 기관과 아이들 있습니다. 그들을 친히 돌보시고 건강하게 자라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와 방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신명기 28장 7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28장 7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오늘 주신 말씀 신명기 28장 7절로 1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당신들에게 대항하는 적들이 일어나도 주님께서는 당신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치실 것이니 그들이 한 길로 쳐들어왔다가 일곱 길로 뿔뿔이 도망칠 것입니다. 주님께서 명하셔서 당신들의 창고와 당신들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이 넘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에서 당신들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그 길로만 걸으면 주님께서는 당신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당신들을 자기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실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백성이 주님께서 당신들을 택하셔서 자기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보고 당신들을 두려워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당신들에게 주시겠다고 당신들의 조상에게 약속하신 이 땅에서 당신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땅의 소출이 풍성하도록 하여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풍성한 보물 창고 하늘을 여시고 철을 따라서 당신들 밭에 비를 내려 주시고 당신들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많은 민족에게 꾸어 주기는 하여도 꾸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명령하는 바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 명령을 진심으로 지키면 주님께서는 당신들을 머리가 되게 하고 꼬리가 되게 하지 않으시며 당신들을 오직 위에만 있게 하고 아래에 있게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당신들은 좌로든지 우로든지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모든 말씀을 벗어나지 말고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섬기지 마십시오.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복에 대해서 계속 말씀해 주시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 먼저 나오는 것은 원수들로부터 지켜주는 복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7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당신들에게 대항하는 적들이 일어나도 주님께서는 당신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치실 것이니 그들이 한 길로 쳐들어왔다가 일곱 길로 뿔뿔이 도망칠 것입니다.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은 성도의 삶이라 할지라도 대적들이 있기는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백성인데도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없지는 않습니다. 대적들이 일어나기는 하겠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이 그들을 일곱 길로 도망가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이것이 복이죠. 감당할 시험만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감당하지 못할 그 일은 주님께서 분명하게 먼저 앞서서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삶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큰 문제부터 작은 문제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마음을 무너지게 하고 흔들리게 하는 그 모든 문제들을 만날 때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내 삶의 대적은 있겠으나 하나님이 반드시 저들을 일곱 길로 뿔뿔이 도망가게 하실 것이다. 그것이 성도가 받은 복인 줄로 믿고 우리가 어려움 앞에서도 문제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계속 복을 약속하시는데요. 8절 말씀도 보시면 주님께서 명하셔서 당신들의 창고와 당신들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이 넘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에서 당신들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계속 복을 약속하세요. 본문을 잘 보시면 지금 아직 주신 것은 아니지만 주실 것이다. 복이 약속되어 있다 라고 계속 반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수많은 복들이 있습니다. 설령 아직 우리가 그것들을 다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 할지라도 이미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성도는 그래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오늘도 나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베푸실 거야. 나의 삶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오늘도 준비되어 있다라는 그 기대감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것, 그것이 성도의 믿음이고 성도의 삶의 특권일 텐데 언제 그러한 복이 임하는가? 바로 이어지는 구절에 그렇게 나오죠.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그 길로만 걸으면 주님께서는 당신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당신들을 자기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실 것입니다.
복을 잡으려고, 내가 내 인생의 복을 찾으려고 헤매이지 말고 성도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그 길로 가면 하나님께서 그 성도들을 하나님 백성으로 오늘 우리 본문에 삼으실 거다라고 해석되고 있지만 만드신다, 세워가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우리는 오늘도 주신 말씀 따라 선한 양심을 따라 신앙 양심을 가지고 우리의 길을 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 백성으로 복된 존재로 만들어 가시겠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오늘 나의 삶에서 내가 어떻게 주님을 닮아 사랑하며 살까? 오늘 나의 삶에서 내가 어떻게 좀 하나님을 더 생각하고 말씀 붙잡고 살까? 흔들려도 어려워도 신앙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이 세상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놀라운 복을 우리의 삶에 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냥 읽기만 해도 힘이 되는 구절들이 많이 있죠. 12절, 13절 말씀 보시면 주님께서는 그 풍성한 보물 창고 하늘을 여시고 철을 따라서 당신들 밭에 비를 내려 주시고 당신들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많은 민족에게 꾸어 주기는 하여도 꾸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명령하는 바 당신들이 당신들의 하나님 명령을 진심으로 지키면 주님께서는 당신들을 머리가 되게 하고 꼬리가 되게 하지 않으시며 당신들을 오직 위에만 있게 하고 아래에 있게 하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고가 열려서 우리에게 때에 맞는 은혜의 비를 내려 주시겠다 약속하시고, 꾸어주기는 하겠지만 꾸지는 않는 풍성한 삶을 머리가 되게 하겠다, 위에 있게 하겠다. 우리가 참 좋아할 만한 그런 말씀이죠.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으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는 있지 하지 않겠다. 그런데 과연 이 머리가 된다라는 것이 우리가 세상에서 생각하는 가장 1등이고 앞서가는 것이고 위에 있는다는 것이 높은 직위와 자리를 말하고 있을까요? 예수님의 삶을 보면 세상의 것과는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머리가 되셨습니까? 어쩌면 꼬리가 되셨죠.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내려가셨습니다. 예수님 위에만 계셨습니까? 죽음의 자리까지 낮아지셨습니다. 성도는 이제 주님의 뒤를 따라 섬기는 일의 머리가 돼야 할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 겸손하고 낮아지는 그 일에 가장 앞장서는 복을 허락해 주시겠다. 그럼에도 세상과는 다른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과 감사가 넘치게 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고요. 계속 반복하죠. 언제 그런 복을 주시는가? 14절 결론인데요. 당신들은 좌로든지 우로든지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모든 말씀을 벗어나지 말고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섬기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이거든요. 정말 이 말씀대로 살아봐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다른 신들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만 내 인생의 주로, 이 성경 말씀이 내 삶의 중심에 두고 한번 살아보면 그때 경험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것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반복되는 약속 속에서 정말 우리가 이렇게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맡겨진 삶을 살아가는 그 순간순간이 얼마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로운 삶이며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경험하는 놀라운 축복의 날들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깊이 동행함으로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 같이 기도하실 때 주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약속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철을 따라 우리의 밭에 비를 내려주시겠다 약속하여 주시는 주님, 우리에게 넘치도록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겠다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말씀 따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살아가라 말씀하여 주십니다. 주님, 주신 이 하루를 하나님 허락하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에 누리는 그 은혜와 복 가운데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삶을 채우시고 또한 채우시는 하나님의 놀랍고 풍성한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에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받은 말씀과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갑니다. 주님, 주님, 우리의 삶에 약속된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 우리의 삶에 주님이 이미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과 은혜가 오늘도 우리를 붙잡습니다. 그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소서. 오늘 하루는 주님이 주신 날이요, 오늘 이 하루는 이미 우리가 허락받은 그 은혜를 성취하는 날이 될 것입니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붙잡으며 주님 원하시는 믿음의 길을, 진리의 길을, 생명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받는 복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순종해야 할 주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이 하루를 살며 순간순간 욕심 따라 세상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느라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지 못한 어리석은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그 순간순간마다 결정과 판단과 그 순간마다 하나님의 믿음의 길을 따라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과 가르침을 따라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을 살아감으로 주시는 복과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께서 약속하신 이 은혜의 말씀이 얼마나 귀한지요. 하늘의 창고를 여사 우리에게 때에 맞는 비를 내려주시겠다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주님, 지금 우리의 삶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아버지, 믿음으로 이겨내기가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주님, 지쳐있는 성도들의 삶을 위로하여 주소서. 우리의 삶에 허락된 하나님의 놀라운 복과 은총을 기대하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 원하시는 길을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감으로 누리는 복, 예수 그리스도와 깊이 동행함으로 우리가 누리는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지친 자가 이 말씀 가운데 새 힘 얻게 하시며 넘어지고 흔들리는 우리의 인생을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오늘도 주님 원하시는 믿음의 길 걷기를 간절히 사모하오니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심으로 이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주님, 특별히 아프고 병들어 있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아픈 중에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되 그 아픈 곳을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오니 주여 환우들을 기억하시고 그 아픈 중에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여, 신앙적으로 지쳐있고 영적으로 무뎌져 있는 우리의 삶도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를 책망하실 때 그 책망을 듣고 다시 의의 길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코로나로 인해 온 나라와 전 세계가 어려운 중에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이 땅을 고쳐 주소서. 주여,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이 어려운 시국을 다 맞춰주시고 다시 정상적인 삶을 누릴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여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기도하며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길을 걷사오니 주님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이미 받은 복과 예수 안에서 우리가 계속 누려갈 복이 있음을 믿고 담대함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욕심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세상의 방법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오늘도 말씀을 따라 주님 뒤를 우리가 하루하루 따라가는 그 순간마다 부어주시는 은혜와 복이 있음을 경험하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에 아뢰는 우리의 모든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옵시고 아프고 병든 인생을 주님 붙잡아 주시며 한마디의 기도조차 올리지 못하는 황폐한 영혼을 주님 아십니다. 그들을 찾아가시고 위로하시고 채워 주시옵소서. 이 하루를 살아가는 순간순간 주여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모든 유혹과 시험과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길을 걷습니다. 주여, 주님 주시는 복이 있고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고 주님의 살아계심이 오늘도 우리를 감쌉니다. 주여, 이미 우리가 예수 안에서 세상 그 무엇과도 끊을 수 없는 사랑 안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복이요 은혜입니다. 그것 때문에 감사하고 그것 때문에 기쁘고 담대하고 거룩하게 성결하게 온전하게 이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